할렐루야. 오늘 로마서 8장 11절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한 번 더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라고 말씀하세요. 누구죠? 바로 하나님이시고 성령님이시죠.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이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바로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예수님과 함께 우리는 함께 죽었듯이 예수님이 살아나심과 같이 우리도 산다는 것이죠. 근데 그것이 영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무덤에 갇히셨습니다. 근데 돌문이 열리고 예수님 다시 살아나셨죠. 더 이상 그 돌 무덤에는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죠. 있을 수가 없는 것이 예수님이 살아나실 때 영적인 존재만이 아니라 그 육의 몸도 같이 살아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몸으로 제자들이 숨어서 두려워서 숨어있는 그 방에 예수님께서는 그냥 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십니다. 이런 육신의 모습으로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고린도전서 15장 52절 말씀에 나팔 소리가 나매, 이건 무슨 말씀이세요? 예수님 다시 재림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그 전에 몸은 썩는 흙으로 만든 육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성도들은 썩지 아니할 몸을 입고 다시 변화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과 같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천국만 가는 것도, 천국 가는 것도 너무 기쁘고 감사한데, 여러분, 예수님의 모습으로 예수님처럼 우리도 죽을 몸이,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몸으로 변화가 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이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도 하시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하신 이 말씀을 너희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은 생명의 떡으로 오셨고요. 세상의 빛으로 오셨고 양의 문이시고 또 선한 목자이시며 부활이시고 생명이십니다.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고 또 참 포도나무로 이 땅에 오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에요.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예수님, 하나님, 성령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렇게 결정을 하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죽었으나 그 죽은 예수님을 살리셨듯이 우리도 마찬가지로 죽을 몸도 다시 살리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 정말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염려, 근심, 걱정 때문에 우리가 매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두렵기도 해요. 이 두려움은 사망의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은 죄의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의 영이라고 디모데후서 1장 7절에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한국말로는 마음이 아니요 영어로는 스피릿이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은 여러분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이 우리를 딱 붙잡으면 그 영에 우리가 붙들리게 되는 거예요. 그 영이 바로 죄고 사탄의 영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염려, 근심, 걱정이 들어왔을 때 말씀으로 물리치셔야 돼요. 말씀으로 그 육의 생각을 떨쳐내셔야 돼요. 나는 죽어도 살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더군다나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하나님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염려하겠습니까? 하나뿐인 아들을 내어서 죽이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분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셨어요. 지금뿐만이 아니라 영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들고 또 오늘도 말씀 의지하고 힘들고 또 염려, 근심, 걱정이 들어와도 들어오거나 말거나 나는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성령님만 바라보고 난 영의 생각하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 주님 품 안에 안길 거다라고 결단하시면서 선포하시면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1절 말씀 한 번 더 고백할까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자, 로마서 8장 1절부터 이제 11절까지입니다. 준비되셨죠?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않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를 죽은 자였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셔서 그 예수를 우리로 하여금 구주로 영접하게 하셔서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고 예수와 함께 사는 영적인 존재, 주님의 자녀의 삶을 살게 하시는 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을 믿게 하여 주셔서, 믿어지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의 영에 붙들리지 않도록 온전히 하나님 말씀에 붙들려서 말씀 의지하여 말씀과 함께 동행하며 염려, 근심, 걱정이 들어올 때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내 안에, 우리 안에 계심을 확인하며 또 믿으며 우리를 사망의 길로 인도하려고 하는 사탄의 그 모든 유혹들을 뿌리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 성도들 정말 영의 생각으로 생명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실 우리 주님 기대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